이 뭐냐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뭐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같이 특정한 함수를 배우는 게 아니고 무엇을 보고 함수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 다음에 종류, 어떤 종류의 함수가 존재하는지 이런 것들을 배울 거거든요. 자, 일단 함수를 정의하기 전에 대응이라는 애를 알아야 돼요. 대응이 뭐냐면 만약에 x라는 집합에 원소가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 다음 y라는 집합에 A, B, C, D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이까지 할까? 이. 이때 x 원소랑 y 원소랑 연결시켜주는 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결시켜줄 수도 있고 얘는 뭐 두 번 연결시켜줄 수도 있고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또는 이렇게 하고 했을 때 이렇게 연결 두 개를 짝지어주는 걸 대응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어떤 대응 관계를 갖고 있을 때 우리가 얘를 함수라고 부르냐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때 x에서 y로 화살표가 그어졌잖아요. 얘를 x에서 y로의 대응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함수는 어떠한 대응을 가질 때냐면 <clears throat> x의 원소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y의 원소와 한 번씩만 대응, 대응하는 관계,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함수라 불러요. 포인트가 딱 두 곳입니다. 어디냐? x의 원소가 빠짐없이 전부 다 가야 되고요. 가되 몇 번만 가야 되냐? 한 번씩만 가야 돼요. 그럼 아닐 때가 언제냐? 예를 들어서 갔고 갔는데 이가 이렇게 두 번씩 가는 경우, 요럴 때는 우리가 함수가 아니라고 하거든요. 또는 x에서 y로의 함수에서 다 한 번씩 갔는데 사가 안 갔어요. 이렇게 두 번씩 가거나 아예 안 간 애가 있거나 하면 이때는 함수가 아니라고 하고요. 뭐 언제가 함수냐? 이렇게 한 번씩 대응하고 있을 때 우리는 얘네를 함수라고 부르고요. 이때 x에서 y, 즉 요 화살표 쏘는 놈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함수를 정의하는 역할이라고 해서 정의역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 화살표를 받는 애들, 얘들, 얘들을 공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공역 중에서 선택된 애들, 대응하고 있는 애들, 얘네를 부르, 뭐라 부르냐? 선택할 치해서 치역이라 불러요. 그래서 정의역과 함수는 정의역과 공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공역의 원소 중에서 정의역과 대응하고 있는 원소를 우리는 치역이라 부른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치역은 공역의 부분집합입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가 함수라고 정의를 하는데, 그렇다면 그래프로 나왔을 때는 일일이 이걸 따져야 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프로 나왔을 때 함수인지 아닌지 파악하는 방법은요, 세로선 판별법이에요. 뭐냐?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세로선을 그어요. 그럴 때 한 번씩만 만나면 모든 세로선과, 그러면 함수입니다. 그게 아니면 함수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차 함수가 있어요. 자, 얘가 함수인지 파악하려고 하나씩 그어봤어. 세로선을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요. 아, 얘는 함수구나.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고, 두 번째 이차 함수입니다. 얘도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고, 한 번 만나요. 자, 그럼 이제 요걸 통해서 왜 원이 방정식이고 함수가 아닌지가 나와요. 원이 이렇게 있으면 안 만날 수도 있고, 한 번 만날 수도 있고, 두 번 만날 수도 있어요. 따라서 얘는 함수가 될 수 없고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요 원방정식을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도 마찬가지. 어, 직선 함수인데요. 뭐가 있냐? x는 a라는 y축의 평행에는 x 하나당 y가 무수히 많이 대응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함수인 경우를 파악하려면 세로선을 그었을 때 한 번씩만 만나면 아, 얘네는 함수구나 라고 파악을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문제에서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함수 에프엑스와 함수 지엑스가 같다. 즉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같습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아, 에프엑스라는 식과 지엑스라는 식이 같이 똑같이 생겼구나 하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판단하셔야 되냐면 예를 들어 볼게요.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아, x제곱이라고 할게요. 지엑스는요 절대값 x라고 할게요. 근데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그래프로 표현해보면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영 넣으면 영, 일 넣으면 일 이렇게 되고요. 지엑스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영 넣으면 영, 일 넣으면 일 하니까 요 두 개가 식은 달라도 함수의 그래프는 똑같이 그려지죠. 그래서 두 함수가 같다는 의미를 어떻게 파악하시면 되냐면 정의역과 치역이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 식이 달라도 정의역이 제한돼 있으면 그 함수는 같을 수도 있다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인지를 좀 해주시면 되고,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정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류까지만 알면 되는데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종류까지만. 네 종류예요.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종류를 보기 위해서는 책을 좀 넘기셔야 돼요. 어디까지 넘기셔야 되냐? 이백삼 쪽이에요. 자, 네 종류인데요. 뭐가 있냐? 일 대일 함수가 있고요. 일 대일 대응 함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항등 함수가 있고요. 상수 함수가 있어요. 자, 일 대일 함수. 정의는 어떻게 하냐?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면, 즉 정의역이 다르면 그 대응하는 함수값도 다른 함수를 일 대일 함수라고 합니다. 대응 관계로 보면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할 때, 자, 일이 a로 갔어요. 그럼 이는 이제 a를 제외한 나머지만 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뭐 c로 갔어요. 그럼 삼은 이제 얘네 선택된 애들 제외한 애들, 사도 제외된 애들. 즉 정의역이 다르면 치역도 다르다. 요게 일 대일 함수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치역 정의역의 개수가 같아요. 대신에 공역의 개수는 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요걸 일 대일 함수라고 하고요. 표현법은 요겁니다. 자, 그럼 이 중에 특이한 경우가 언제겠어요? 요 등호가 성립할 때겠지. 그게 누구냐? 일 대일 대응함수예요. 일 대일 대응함수는 일 대일 함수의 하나의 종류, 즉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성립하고요. 즉 정의역이 다르면 치역도 다르고 치역의 개수와 정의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가 전부 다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특히나 요 일 대일 대응이 중요한 이유, 나중에 뒤에서 배울 역함수라는 걸 배울 거거든요. 역함수의 성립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뒤에서 한번 더 할 거예요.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은 정의역이 다르면 치역이 다르고 그 치역의 개수랑 정의역의 개수랑 공역의 개수가 같고 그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은 역함수가 성립하기 위한 조건이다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 그 다음 항등함수입니다. 항등함수는요, <clears throat> 쏘는 놈이랑 받는 놈이 같다는 뜻이야. 즉 x에서 y로의 함수인데 이렇게 같은 놈들끼리 대응시킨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얘를 특이하게 뭐라고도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항등함수의 개수는 무조건 한 개만 존재해요. 자, 여러분들이 공통수학 원에서 순열과 조합, 경우의 수를 배웠기 때문에 이걸 물을 수 있거든요. 함수의 개수. 자, 그러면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냐? 자, 일이 갈 수 있는 건 몇 개예요? 다섯 개지. 이가 갈 수 있는 거. 얘 빼고 네 개. 삼이 갈 수 있는 거. 얘 빼고 세 개. 두 개. 즉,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선택한다. 즉, 공역, 순열, 정의역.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얘도 똑같습니다. 근데 얘는 뭐겠어? 개수가 똑같겠지. 그래서 얘는 팩토리얼로 구하시면 돼요. 근데 항등함수는 무조건 한 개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개수가 정해져 있고요. 상수함수는 뭐냐? 치역이 한 개인 함수예요. 쭉 있을 때 모든 정의역의 원소가 하나의 공역의 원소랑만 대응하고 있는 상태. 그래서 얘는 함수 개수가 몇 개냐? 공역의 개수랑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나요? 자, 요 둘은요, 하나씩 대응한다는 걸 그래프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음, 자, 일 대일 함수인지 또는 일 대일 대응함수인지 그래프에서 파악하는 법은 딱 하나입니다. 가로선 판별법. 예를 들어서 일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가로선을 그어봐요. 한 번 만나요. 즉 x 하나당 y 하나란 얘기거든. 한 번 만나요. 한 번 만나요. 한 번 만나요. 얘는 일 대일 함수예요. 근데 이차 함수처럼 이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어, 두 번 만나네. 그 뜻은 얘는 일 대일 대응이 아니, 일 대일 함수가 아니란 얘기거든요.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니까 일 대일 대응도 아니겠지. 따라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차 함수는요, 정의역에 제한이 없으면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별하면 되고, 상수함수는 그래프의 개형이 정해져 있어요. 항등함수는 뭐냐? y는 x예요. 요게 항등함수고요. 상수함수는 x축에 평행한 함수 y는 a. 요게 상수함수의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배울 기본적인 함수의 종류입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나왔을 때 판별하는 법과 대응표가 나왔을 때 판단하는 방법, 그 다음 식으로 나타났을 때 판단하는 방법, 육 대, 그 다음에 치역의 형태에 따라서 어떻게 종류가 구분되는지 정도까지만 알아두시면 되시겠습니다. 해서 진도는 여기서 멈출 거고요. 두 분은 어디까지 풀고 채점을 받으시면 되냐? 백구십사 쪽부터 이백이 쪽까지 먼저 풀고 채점을 받으시면 되고, 뭐 하시면 이백구 쪽까지 푸시면 개념 해결의 법칙은 이제 놓고 다니셔도 돼요.